인간의 본성은 선하지 않기에 권력을 탐하고 그것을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으니 국회가 썩고 나라가 병들어 이렇게 지금 한국이 국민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다. 그래서 국회는 강력한 법과 제도로 썩은 물이 고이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이다. 지금 우리 정부는 노인정이다. 늙고 권력 있는 자들이 늙어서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부를 축적하고 돈을 받고 쉬는 곳이다. 우리는 국민이고 국민은 이 나라의 근본이며 힘이고 나라다. 그러나 아무리 국민이 노력해도 정부가 제대로 일을 하지 않으면 나라는 약해지고 국가는 병이 든다. 그래서 나는 인간의 근본을 믿을 수 없어. 국회와 대통령을 뽑을 때 좀 더 꼼꼼한 제도와 법으로 우리가 검증할 수 있도록 하고 그들의 인성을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나쁜 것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더라도 대통령이 개새끼라도 함부로 나라를 팔고 국가를 위험하게 만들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정부 안에 국회에 친북, 친일, 친중 인물이 들어갈 경우 그들은 자신의 나라를 위해 어떠한 일도 서슴없이 할 것이고 그로 인해 우리 국민을 보호받지 못하게 된다. 그리하여 나는 내 나라 내 정부 안에서 친북, 친일, 친중을 몰아내는 것이 절실히 필요하다라고 말한다. 그렇게 해서 이 나라가 진짜 우리 국민을 위해 일을 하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이 국가에 전문가들이 하나둘도 아닐 텐데 그들은 다 어디 가고 전문가인 것 마냥 국회를 차지해서 국민을 선동해서 이렇게까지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는 정부가 대체 어느 나라 정부인지 나는 모르겠다.
정부는 일반인들이 모여서는 안 된다. 정부는 늙고 돈 있는 자들이 권력을 가지기 위해 모이는 장소가 돼서는 안 된다. 국가와 정부와 국회는 전문가들이 밀집해 있어야 한다. 그래야 이 나라가 정상적으로 흘러가고 발전해 나갈 것이다. 내 나라, 내 국민이 성장하면 나라가 성장하고 내 나라가 부유하면 국민이 부유하고 국민이 힘있고 강하면 이 나라가 강하고 힘있는 국가가 된다 라고 나는 믿는다. 그러나 우리 착한 우리 국민들은 모든 걸 참고 지켜본다. 그래서 지금 한국이 이렇게 된 것이다. 내 탓도 아니요. 내 탓도 아니다. 결국 우리들이 무지하고 못난 탓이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공화국이다. 공산국가가 아니다.